자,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소망이 끊어졌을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제목을 우리 따라 하시겠습니다. 소망이 끊어졌을 때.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소망이 끊어졌을 때. 네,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소망이셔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쳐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를 그리스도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아무리 삶이 힘들고 어렵고 답이 없고 답답하다 할지라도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소망이시기에, 소망의 하나님이시기에 이 소망을 잃지 않고 꽉 소망을 붙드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일하시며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믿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예루살렘 성문 가운데 하나인 양의 문 옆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에 가셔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있는 수많은 병자들 가운데 유독 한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만을 고치시고 나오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고침을 받은 병자는 삼십팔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시간이 그렇게 흘렀음에도 나는 내 병에서 나을 수 있다, 꼭 병에서 나아야 한다라는 이 소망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소망이시기에, 하나님은 소망이시기에 소망을 잃지 않고 소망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며 그를 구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하기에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소망을 지켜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솔직히 말해 조금만 힘이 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금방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금방 체념해요. 낙심해요.
금방 좌절해요. 절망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아마 크게 다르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미래가 불안하고 미래가 두렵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고 현재의 삶이 낙이 없으신 분들 많이 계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소망이 끊어졌을 때, 우리에게서 소망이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소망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 찾을 수가 있는지 그 방법을 오늘 본문에서 찾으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서 소망이 끊어졌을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해서 소망이 우리에게서 사라졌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망을 회복할 수가 있을까요? 이에 대한 답을 본문에서 찾기 위해서 본문에 대한 배경과 내용 설명부터 여러분에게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주께서 나를 내던지셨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그 이름에서 보아서 알듯이 애가 슬픔의 노래입니다. 비탄의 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슬픔의 노래, 비탄의 시, 탄식의 노래예요. 자, 그렇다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왜 이런 애가, 슬픔의 노래, 탄식의 시, 비탄의 시를 기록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사랑하는 조국인 남유다 왕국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슬퍼서 견딜 수가 없어서 애가, 예레미야 애가 슬픔의 노래, 탄식의 시, 비탄의 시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남유다 왕국의 심판과 멸망과 회복을 전하라는 예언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남유다 왕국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났어요. 악을 행했어요. 패역하고 음란함이 크게 달했어요. 지도자들의 부정부패와 도덕적 해이는 헤아릴 수가 없게 정도로, 도대체 해결해 볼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달했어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한다, 회개해야 된다고 외쳤지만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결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면서 이 백성을 내가 심판해야겠다, 멸망해야겠다, 하지만 사랑이신 고로 반드시 회복하리라 라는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셨고, 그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잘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 왕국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을 하였습니다. 무려 삼 년이나 남유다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은 항전을 했어요. 포위를 당한 상황 속에서도 삼 년을 버텼어요. 하지만 중과부적으로 그만 멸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일찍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조국 남유다 왕국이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설령 그날이 온다 할지라도 마음과 생각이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을 했었어요. 그런데 정작 그날이 되자 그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동족이 예루살렘의 성에 이 멸망하는 날 자신의 동족이 말할 수 없는 참혹한 일들을 당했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살육을 당해서 그 시체가 길가에 막 너부러졌다라고 예레미야 애가는 기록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잔혹하고 포악한 바빌론 군사들이 아녀자들을 막 겁탈하고요. 그리고 임산부의 배를 갈라서 죽이고요. 다 말씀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어린아이들을 돌담에 내던져서 머리를 으깨어서 죽이고요. 그리고 성전이 불타고 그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이 약탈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참혹한 광경을 목격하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에 보면 그 눈이 마치 저수지같이 되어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라고 그랬고요. 모든 기력이 전부 소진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 믿음이 막 흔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막 생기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을 대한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오늘 본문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하면, 스스로 자책하면서 탄식하면서 슬퍼하면서 이르기를 나는 이제 힘이 없다. 나는 이제 끝났다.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나는 미래가 없다. 우리나라 우리 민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선민이라고 했던 우리 민족은 이제 끝났다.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과 대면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말씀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를 가지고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에요. 수도 없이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죽을 위기를 넘겼어도 담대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고 조국의 멸망과 동족의 참혹한 살육을 보자 그 또한 무너져 버려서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우리는 이러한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다음과 같은 영적인 교훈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설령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믿음이 흔들리고 소망이 끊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사람은 누구나 소망이 끊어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절대로 자신해서는 안 됩니다. 남들에게 과시해서도 안 되고요. 또 안전, 내 믿음은 안전하다고 그렇게 평안하다고 생각해서도 안 돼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런즉 선, 서, 서 있는 사람은, 서 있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항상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살펴야 합니다. 내 믿음이 넘어지지 않을까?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나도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을까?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을까? 늘 스스로를 잘 살펴야 돼요. 나아가 누구나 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믿음이 흔들리고 소망이 끊어질 수 있으므로 고난 중에 있는 형제 자매를 함부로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절대로 비난해서도 안 됩니다. 누구나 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믿음이 흔들리고 소망이 끊어질 수 있어요. 오히려 고난을 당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로해야 돼요. 격려해야 돼요. 도와주어야 돼요. 그 믿음이 회복이 되고 다시 소망이 살아나도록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첫 번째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본문의 배경과 내용 설명을 여러분에게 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신의 조국의 멸망과 동족의 참혹한 살육을 보고 소망이 끊어지자 뒤이어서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어요. 그 시련이 무엇이냐? 바로 시간이 흘렀어도 과거의 아픔과 상처가에 대한 기억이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즉, 과거의 아픔과 상처로 인한 정신적인 충격, 트라우마가 생긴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에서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아멘. 시간이 흘렀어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가 자신이 보았던 그 광경의 기억이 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눈만 감아도 쑥과 담즙같이 쓰라린 고통의 기억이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막 낙심이 되는 거예요. 이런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고통이 따라온 거예요. 수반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예레미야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또 다른 영적 교훈 하나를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이 끊어졌을 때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어서 소망이 끊어졌을 때에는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시간이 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월, 시간이 해결해 주지 못해요. 반드시 이 소망을 다시 회복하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끊어진 이후에 나타나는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 대한 기억은 사라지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쓴뿌리처럼 우리 삶 속에 자라나서 우리를 다시 절망과 좌절과 낙심의 늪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이 끊어졌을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어서 소망이 끊어졌을 때는 반드시 다시 소망을 되찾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것을 해냈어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과거에 대한 아픔과 기억 때문에 힘든 일을 겪고 나서 그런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어져 버렸어요. 현재 삶에 낙심이 돼서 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적극적으로 소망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소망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던 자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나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금방 소망이 끊어졌다고 했던 말했던 사람이 이어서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 나의 유산이시다, 헤리티지, 나의 상속이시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옳도다. 이거 소망 있는 사람이 하는 얘기 아니에요. 미래가 있는 사람이 기다리는 겁니다. 소망을 가진 사람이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바라는 거예요. 그는 다시 소망을 찾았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내용 배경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떻게 하였기에 그 소망이 끊어졌던 사람이 소망을 다시 되찾았을까요? 우리 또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소망이 끊어질 텐데 그때 어, 어떻게 해야 우리 또한 소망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 따라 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지난 삶의 고난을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해야 합니다. 소망이 끊어졌을 때, 힘들고 어려운 지난 삶의 고난으로 인하여 소망이 끊어졌을 때 이 소망을 다시 찾으려면 지난 삶의 고난을 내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다시 재해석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레미야 선지자는 소망이 끊어졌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의 고난, 민족의 멸망과 그 참혹한 이 살육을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재해석하니까 소망이 생겼어요. 오늘 본문 이십에서 이십이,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 내가 낙심이 되오나. 가만히 놔둬보세요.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의 눈이 아닌 내 눈으로 국가의 민족의 멸망과 참혹한 상황들을 기억하였을 때는, 해석하였을 때는 낙심밖에 없었어요. 소망이 끊어졌었어요. 하지만 이십일 절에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담아두다의 히브리어 원어가 슈브라는 단어고요. 슈브의 정확한 다른 의미는 다른 각도로 보다예요. 다른 관점에서 살피다라는 뜻이에요. 다른 각도로 다른 관점에서 민족의 멸망과 동족의 참상을 다른 각도로 재해석을 해봤더니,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을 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음은, 그래서 이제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로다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성도가 소망이 끊어졌을 때 다시 소망을 되찾으려면 지난 힘들고 어렵게 했던 나의 힘든 나의 삶, 나의 지난 삶의 고난을 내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혜로우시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능력이 있으시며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그 선한 뜻과 계획을 딱 붙잡게 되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가 본받고 따라야 될 믿음의 조상들은 전부 그렇게 살았어요. 고난을 전부 그렇게 이겨냈고 소망이 끊어졌을 때 다시 소망을 찾았어요. 그중 대표적인 사람 한 사람 여러분에게 더 소개하면 구약의 요셉이 그러합니다. 요셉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의 나이 삼십 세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요, 고대 근동의 구원자가 됐어요. 하지만 이집트의 총리, 삼십 세의 총리가 되기까지 그의 지난 삶은 아주 고난의 연속이고 힘들었어요. 내용인즉슨 그의 나이 십칠 세에 열일곱의 형제들에게 의해서 살해 위협을 당했고요, 형제들에 의해서 인신매매를 돼서 당해서 타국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이런 일을 당하면 못 살 거예요. 원망, 원통하고 분해서 내 삶의 운명이 왜 이렇게 기구한가 하면서 막 누구 탓하고 미워하면서 분노의 감정 때문에 살 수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형제들에게 이런 일을 당했다면 더 말을 표현할 수 없는 상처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살았겠어요? 그리고 타국에서 노예로 살면서도 또 성실하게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정을 받아 한 집안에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가정 총무가 되는 역할까지 하게 됐는데 안주인의 성적 유혹을 거절했다는 이유로 파렴치한 강간범으로 몰려서 기약 없는 수감 생활을 해야만 했어요. 얼마나 원통했겠어요. 소망이 끊어져서 수십 번 수백 번 끊어졌을 것입니다. 필식 소망 끊어졌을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니까요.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한다면 왜 소망이 안 끊어지겠어요? 살 수 있겠어요? 잠 못 잡니다. 원통하고 분해서요. 매일매일 눈만 감으면 그런 사람들이 떠오를 텐데 어떻게 살겠어요? 자, 그런데 요셉은 지난 삶의 고난을 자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소망을 붙잡았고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보며 이집트의 총리가 됐어요. 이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시간이 흘러 형제들과 헤어진 지 이십 년 후의 일이에요. 이집트의 총리가 됐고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집트에 칠 년의 흉년, 풍년이 왔고 이후에 칠 년의 흉년이 찾아왔어요. 흉년이 되자 고대 근동의 많은 사람들이 이집트에, 이집트로 곡식을 사러 왔을 때 가나안 땅에 굶주리던 그의 형제들도 온 거예요. 그 형제들과 조우하고 나서 만나고 나서 한 이야기예요. 예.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고 나서 형제들에게 얘기했어요. 당신이, 당신들이 나를 팔아서 여기까지 온 것은 당신들이 뜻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먼저 당신들과 당신들의 후손과 우리 동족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다. 하나님의 눈으로 지난 삶의 고난을 재해석했더니 소망이 생겼고 그 소망을 붙들었더니 결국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지금 삶의 고난으로 인해서 소망이 끊어지셨습니까? 미래가 기대가 안 됩니까? 답답하십니까? 사는 낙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으로 지난 삶의 고난을, 현재 삶의 고난을 재해석을 해보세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반드시 섭리하십니다. 섭리의 하나님의 섭리는 그 끝이 완전합니다. 그러하기에 지난 삶의 고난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보여요. 그것을 딱 붙잡게 되면 다시 소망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 소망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삶의 고난으로 인하여 소망이 끊어질 때 어떻게 하면 이 소망을 회복할 수 있을까? 지난 삶의 고난을 하나님의 눈으로 재해석하라라는 것입니다. 또 둘째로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해야 할까요? 따라합니다. 둘째로 주의 인자와 긍휼을 날마다 묵상해야 합니다. 주의 인자와 긍휼을 날마다 묵상해야 돼요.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주의 섭리, 주의 역사, 나를 향한 계획, 나를 구원하신 은혜에 대한 감사를 날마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묵상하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지난 삶의 고난, 우리에게서 소망을 앗아간 삶의 고난을 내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섭리가 보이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보여요. 그리고 그것을 붙잡은 소망이 생겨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소망을 끝까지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금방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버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약해요. 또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한지 몰라요. 조금만 더 힘든 일이 생기고 다시 답답한 현실과 딱 마주하게 되면 그 어렵게 찾았던 소망이 다시 싹 사라져 버려요. 그냥 원점으로 돌아가 버려요. 또 낙심이 되고요. 또 앞이 깜깜해 보이고요. 또 다시 막 힘들어져요. 또 답답해져요. 소망을 유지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끝까지 이 소망을 유지하는 자가 소망을 되찾은 것이거든요. 따라서 우리는 이 소망을 유지하기에 힘써야 됩니다. 예레미야가 그것을 해냈어요. 어떻게 예레미야는 그것을 해낼 수가 있, 해냈을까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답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무엇을 했어요? 날마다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묵상했던 거예요.
나에게 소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묵상을 했더니 아침마다 새로운 은혜를 또 주신 거예요. 또 새로운 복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날마다 이것이 새로우니까요, 날마다 하루하루가 감동이 되고 흥분이 되며 기대가 된 거예요. 소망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소망을 되찾고 그것을 유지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날마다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새벽을 깨워야 돼요. 새벽 제단을 쌓으시는 거 참 기가 막히게 좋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새벽에 기도해야죠. 불신자들도 새벽에 막 불야성을 이루고 서로 잘 살기 위해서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아는 삶을 살, 살면서 그 삶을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그 시간에 잠자고 있어서 되겠어요? 새벽을 깨워 기도해야죠. 아침마다 새로운 은혜를 맛봐야죠. 또 막 정한 시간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해서 기도해야 돼요. 가정 예배 드리면 참 좋습니다. 우리 가정은 기도하는 집이다. 우리 집은 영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집안이다. 대대손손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집안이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맛보고 새로운 감동을 누리는 가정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공예배를 생명같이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주일날 겨우 예배 한번 드리고 성도로서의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의무와 의무, 의무를 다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죠, 성도는요. 그러기 위해서 매일 매일 매일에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와 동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은혜의 실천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참 기가 막히게 오묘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같은 본문을 봐도요, 오늘 보면 또 이런 은혜가 있고 내일 보면 또 이런 새로운 은혜가 있어요. 같은 본문을 갖고 묵상을 하면요, 이번 주 이런 설교했다 해도 다음 주에 또 다른 설교로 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날마다 새로운 은혜가 있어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우리의 머리로 측량하고 담아낼 수가 없는 그런 은혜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매일매일 주의 은혜를 묵상하고 인자와 긍휼하심을 묵상하게 되면 때에 따라 필요한 은혜를 새롭게 날마다 주심으로 소망을 크 붙잡고 유지하며 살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의 실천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성도가 소망이 끊어졌을 때 어찌, 어떻게 하면 이 소망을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지난 삶의 고난을 자신의 눈이 아닌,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재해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고 우리의 머리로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신 분이시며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 반드시 완전하고 선하게 섭리하시는 분이시기에 지난날의 삶의 고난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될 거예요. 그거를 딱 붙잡으면 다시 소망이 생겨요. 그것을 잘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도록 나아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아가 소망을 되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되찾았으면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유지하는 비결은 날마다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묵상하는 거예요. 부디 이러한 은혜의 실천을 통해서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더 기대되는 소망으로 가득한 삶을 사시는 귀하고 복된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